너무 바뀌어서 지금 혼란스럽습니다. 조금 적응해야 될 것 같은데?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, 깽걸입니다. 오늘 새로 클랜전2가 생겼기 때문에 오늘은 이거 녹화 같이 할 거예요. 생방송하고. 헉! 오, 되게 많아! 완전 무료 왜 이렇게 많아? 뭐예요? 왜 이렇게 많아요? 완전 좋은데? 왠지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으니까 우리 아래에 있는 거부터 먼저 까자. 아래에 있는 거부터 먼저. 와! 교체 횟수도 줘. 교체 횟수도 주네요. 솔직히 저는 덱에 의존을 잘 안 해가지고 어떤 덱을 쓰던 상관없다고 생각해요. 덱보단 실력 아니겠어요, 여러분? 아, 나 진짜. 아! 씨. 아, 너무, 너무 막했다. 너무 막 눌렀다. 진실deck에. 오, 전설! 전설! 스파키 나왔어. 나 스파키 좋아, 나. 스파키 조금 요즘 괜찮은 것 같거든요. 과연 뭐가 나올까요? 자, 골드. 지진이야, 지진. 그리고 엘바 쓰레기잖아요. 그죠? 엘바 안 쓰지, 요즘에. 엘바 잘 안 쓰는 것 같은데? 그러면 나 해골 병사. 둘 다 별론데 어떤 걸 갖고 싶니? 약간 이런 느낌? 훈련만 말고 나 얘 창고블린 할래. 아, 둘 다 내가 안 쓰는 거야. 배틀램을 선택했습니다. 자, 나머지 두 개 전설이겠죠? 이거 빼면? 아, 이거는 당연히 우리 볼러 해야지, 볼러. 나 1드, 1드. 자, 과연 두 개! 오! 나 잘 나온 거 아니야? 근데 푸세 나 있으니까 안마, 안마. 자, 아노마니 없으니까. 먼저 1대1 가볼까요? 1대1부터 오른쪽에 1대1이라고 했거든? 1대1 모드. 자, 전투 해볼게요. 자, 이겨야지 다음으로 계속 넘어가는 거 아닐까요? 나 계속 져가지고 이겨야 되는데? 이겨야지 어떻게 되는지 알 텐데? 아자! 자, 느낌 좋습니다, 여러분. 좋아. 바로 이 느낌이야.
자, 호그 간다. <laughs> 적응. 저 적응 중이에요, 지금. 아싸! 자, 1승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겠어. 상대방 포기했죠? 좋아. 빠른 포기 아주 좋아요. 자, 포기 안 했네. 망했네. 포기한 줄 알았는데 포기를 안 했네요. 자, 엘릭서 너무 막 썼는데? 없는데 뭐? 망했어? 안 돼! 순식간이야! 아, 나 진짜. 아! 역시 방심하면 안 돼. 다시 신중 버전 게임걸. 역전당하면 안 돼요. 심지어 저희 관전 2명이나 하고 있단 말이야. 본때 보여주지. 가자. 우리 악동으로 막아. 어! 안 된다. 안 돼! 한 번 더! 아! 빵! 아! 아쳐 죽었어. 자, 우리 악동. 오, 씨. 안 돼! 쾅! 오, 좋아. 와, 한 방 세다. 좋아, 좋아, 이겼다! 와, 이겼다! 방어시설 추가? 이건 뭐야? 방어도 할 수 있나봐요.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. 자, 이렇게 설정해주는 대로 해놓을까? 저장? 자, 2대2 듀얼로 가볼게요. 듀얼.
이건 뭐야? 덱 선택? 저 메가나이트를 선택하겠습니다. 메가나이트. 아까랑 좀 틀린 덱인데요. 자, 나 얼음 해야지, 얼음. 상대방을 얼음으로 능력시키겠습니다. 안 돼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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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느낌 좋음. 자, 로고 가고. 아씨, 뭐내지? 자, 메가나이트 쿵하게. 아, 쿵! 아씨, 엘릭서 없어. 자, 항상 엘릭서란. 전 항상 엘릭서가 부족해요. 자, 광부 가겠습니다. 지금이야! 가자! <laughs> 자, 나이스 타이밍. 아, 우리 메가나이트가 한 건 했네요. 자, 죽어. 폭탄병이랑 같이. 아, 지금 이거 적응하느라고 인성질을 까먹었어. 인성질 해야 되는데. 자, 이제 배드. 2대2도 가뿐하게 이길 수 있을까요? 자, 배드 가고. 메가나이트로 나중에 쿵해야 되거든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좋아, 좋아. 나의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쿵! 아! 쿵을 못했네. 어씨. 어떡하지? 안 돼, 후구! 제발. 제발. 저 어떻게 잘 먹고 있어? 아, 로켓이 있었으면 좋겠는데? 자, 한 번 더 메가나이트 보내겠습니다.
저 페카 보낼 것 같거든. 한 판만 점프하면 되는데 분명 페카 나올 것 같아. 아니네? 아싸! 상대방 포기. 자, 2대2 끝났습니다. 2대2 끝났는데 뭐야? 아, 한 번 더 하는 거지? 맞다. 이번에 페카? 상대방 나갔나? 안 나갔구나. 이번에 이기면 내가 완전히 이기는 거거든요? 지금 클랜전 2 한번 봤는데 지금 결승전까지는 조금 거리가 좀 있는데 나머지는 1대1 전투하고 여기 왼쪽에 듀얼 전투 이거를 계속 해 나가면서 빨리 골인점에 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지금 다들 혼란스러워하는 상황이거든요. 왜냐면 지금 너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 1일 퀘스트도 없어졌고요. 지금 보상받기 있죠. 보상받기 옆에 친구 추가하거나 링크 있고요. 자, 접속하는 친구들 이렇게 보여요. 이렇게 좀 바뀌어 있고 지금 채팅도 되게 새롭게 바뀌어 있습니다. 여기 딱 여기 바탕화면에서 저기 위에 보호막 적용 중 바로 오른쪽 빈 곳 딱 클릭하면요. 바로 이렇게 채팅란 떠요. 깽건이 덱 좀 알려주세요. 내 덱 쓰면 안 될 것 같은데?
흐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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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핫.